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지금까지는 저희 차카롱 채널이 자동차 관련 정보와 지식 등을 제공드려 왔으나 앞으로는 다양하고 좋은 차를 엄선해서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저희 조합을 믿고 차를 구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선택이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위에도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카롱 구독자 여러분, 어, 정우 이 호점 대표 김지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인기 많은 차죠. 제네시스 DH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어, 그래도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어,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이십만까지는 안 됐지만 십구만 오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어, 키로수는 많지만 혼자 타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타셨어요. 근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뽑으셔가지고 인수를 받아서 또 계속 타시다가 넘긴 차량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렌트 이력은 있지만 거의 일 인 신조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에 올량호 그리고 키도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십구만 킬로를 주행을 했는데 올량호 판정이 나온다? 쉽지 않은 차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세월의 흔적이나 그리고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니까 그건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외관 상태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앞 범퍼는 한번 도색이 들어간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한데 약간의 이색은 있습니다. 이게 화면상에 보이시나요? 약간의 이색은 있어요. 네, 제가 보면 보이는데 라이트 부분도 뭐 백화 현상 뭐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보닛에는 스톤 칩이 몇 군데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근데 제가 볼 때 크게 고속주행은 많이 안 하셨나 봐요. 스톤 칩이 그래도 키로수에 비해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앞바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데미지는 끝에 조금씩은 있습니다. 앞에 휀다부터 뒤에 휀다까지 크게 문콕 보이지 않고 자잘한 뭐 붓터치는 몇 개 있는데 깨끗한 편이고요. 뒤 휀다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뒷바퀴 트레이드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넓죠? 넓기도 하고 이제 공간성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요. 햇빛 가리개 있습니다. 햇빛 가리개 있으니까 뭐 햇빛이 좀 강하다 요거 올려주시면 되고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에요. 그냥 일반 트렁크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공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요.
어, 임시 타이어 들어가 있네요. 임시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바퀴 트레이드는 전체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뭐 한 이, 삼 년 정도는 충분히 타실 수 있는 타이어 상태고요. 그리고 뒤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도 뭐 크게 문제되는 부분 없이 문콕도 거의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휠 데미지는 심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끝에 기계식 주차장이라고 하죠. 그런데 들어가면 이렇게 끝에 살짝살짝씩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안에 들어가서 옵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동 걸 때 이게 가변기가 안 좋으면 좀 그르륵 되는 현상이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제네시스 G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옵션이 웬만한 거, 필요한 거, 꼭 필요한 것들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뒷좌석 커튼, 그리고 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썬루프는 없어요. 썬루프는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어, 그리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네요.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는데 거의 사용은 안 하시죠. 뭐 운전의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좀 <laughs> 사용을 하시던데 저는 한번 거의 사용을 안 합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그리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어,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고, 디아이에스, 이때는 기본이죠. 프리미엄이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디아이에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거의 혼자 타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데미지가 많진 않습니다. 뭐 큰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실내 상태 그래도 준수한 편이고요. 키도 이연식 되면 거의 두 개가 없어요. 거의 하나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두 개 다 있다는 거. 그리고 시트 사용감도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는데 조금의 구김은 살짝 있어요. 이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김은 살짝 있지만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건 보이지 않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마찬가지로 미션이 약하다는 소리는 전 못 들어봤습니다. 미션이 나간 적도 없었고요. 역시나 뭐 큰 지연이나 충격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뭐 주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션 정말 짱짱합니다. 지금 엔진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엔진도 굉장히 준수하고 조용합니다. 키로수 대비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DH 삼백삼십 프리미엄 차량 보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타셨던 차량이다. 물론 렌트 이력은 있지만 혼자 계속 주행하셨고요. 요 전 차주분이 그 여의도 쪽에 무역회사 하시는 대표님이셨거든요. 그만큼 차량 관리 상태가 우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 뭐 하부에 오일 새는 거 전혀 없이 올량호 판정 받고, 그리고 좀 천천히 운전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고가 교환된 부위가 없습니다. 성능상에 교환된 부위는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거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제네시스 디에이치라고 해도 천오백, 천육백 밑에짜리 찾기 힘들어요. 하지만 키로수가 좀 됐지만 관리 잘 된 이 차량 아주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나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